우여곡절 끝에 현장 접수가 시작된 긴급 생계자금, 대구 45만 가구에 주기로 했는데요. 이 선정 가구는 제대로 되고 있는 걸까요? 1인 자영업자를 살펴봤더니 조건이 너무 까다로워서 실제 도움받는 경우가 없다고 합니다. 윤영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아르바이트로 생계를 해결하는 이 여성은 코로나19 사태까지 겹치면서 최근 수입이 전혀 없습니다. 1억 3천만 원짜리 전세에 산다는 이유로 건강보험료를 한 달에 3만 6천 원 내는데 이 때문에 대구시 긴급 생계자금을 받을 수 없습니다.
월세도 안 내고 있어야 되고 집도 없고 월급도 없고 뭐 그래요. 그러면은 받지 말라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 계산이 잘못됐다 이렇게 생각했었죠, 처음에는.
알고 봤더니 계산이 잘못된 게 아니었던 거죠.
그렇죠. 계산이 잘못된 게 아니었는 거죠, 알아보니.
대구시는 기준 중위소득 100% 이하, 1인 가구의 경우 한 달에 175만 원 이하를 버는 시민에게 긴급 생계자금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건강보험료를 기준으로 하는데 직장 가입자는 한 달에 5만 9천 원, 지역 가입자는 1만 3천 원 이하가 대상입니다. 문제는 한 달에 175만 원 정도를 벌면서 건강보험료를 1만 3천 원 이하로 내는 1인 가구 지역 가입자는 사실상 없다는 점입니다. 지역 가입자가 건강보험료 13,000원을 내려면 집과 자동차 등 재산이 하나도 없으면서 1년에 100만 원 이하를 벌어야 합니다. 이 기준에 맞는 사람은 대부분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으로 이번 대구시 긴급 생계자금 대상자에서는 빠집니다.
월소득 거의 뭐 한 50만 원 그 정도. 1인 가구 지역가입자는 13,000 얼마나 하는 거는 아주 잘못됐다고 생각해요.
지난 2014년 송파 세모녀 사건 이후 저소득층 1인 가구 지역 가입자의 건강보험료가 크게 낮아졌지만 이번 대구시 생계자금은 낮아진 건강보험료를 기준으로 주다 보니 실제 중간 정도 소득 수준의 1인 가구는 모두 빠지게 되는 겁니다.
이 기준이 지나치게 낮은 게 아닌가라고 생각하고 보건복지부하고 협의해 나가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인 가구 직장 가입자는 지역 가입자보다는 상대적으로 기준이 완화됐지만 월급이 최저임금 수준보다 적어야 대구시 긴급 생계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MBC 뉴스 윤영균입니다.